너무 귀여, 너무 귀여운 거 만들어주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저희 그러면은 바로
아, 아 급하게 나오느라 벨트 잘못 찼어요.
그럴까요?
아, 우리 사진 촬영부터 먼저 해볼까요?
그 그럴까요?
그럴까요?
그러세요 그럼.
그러세요. 그 멘트 맞죠?
어.
오,
네.
알아, 알아서 할게요.
그러세요. 그러세요. 우리 촬영할게요. 그러세요 그럼.
와, 근데 오늘 진짜 야무지게 놀았다. 진짜.
인정.
나 이제 춤 못 춰.
아 근데 어제 제가 이 공연, 공연을 표현했을 때 폭식이라고 했거든요.
혹시
오늘도 좀 폭식했어요, 여러분?
했어?
저는 어제 끝나고 폭식했어요, 혼자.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 나?
뭐 먹었어?
찍어볼까?
네?
나 뭐였더라?
준비됐어? 이거 사, 동영상 맞아? 이거 사진인데? 아니지 아니지. 우리 반대편.
정우가 틀고 이렇게 한 바퀴 싹 돌아줘. 알았지?
우리가 너 따라 너를 축으로 돌게. 우리도 같이.
아,
우리 가만히 있어도 되지 않아?
너가 편하게 돌면.
혹시 you got it? 내가 할까?
근데 도영이 못하죠.
우리 따라가 아니면 가만히 있어?
우리가 따라가야지.
오케이.
하나, 둘, 셋.
정우야,
어디로 돌 거야 근데?
오케이 시작.
알았어. 그냥 너가 돌아.
뭐야?
제, 제, 제.
오케이.
맞다.
좋아요.
좋았습니다.
네.
그럼 남은 멘트는 본무대 가서 좋습니다.
Yes.
진행해 볼게요.
우리 오늘도 겨울 앨범 스포. 어, 잘한다. 잘한다, 진짜.
일상은 많이 아닌데 시즌이 진짜 예쁘더라.
진심인데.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할게요.
포,
Seven, eight.
포근히 안아.
아 별로였어, 별로였어.
별로였어.
우리 다시 해.
이거 랩터사로 아니야.
오늘 콘서트 마무리를 이런 거지 같은 화음으로 내보낼 수 없어.
화음 말자.
그러면
화음. 아, 그러니까 어차피 어제 했으니까 그러니까 첫음을 아니 첫음만 누가 잡아주면 돼.
아니 똑같이 하자.
화음 넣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포근히 이로 해야 돼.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포,
Seven, eight.
포근히 안아.
어제 거랑 이어 붙이면 몰라?
이거 다음 이제 다음 주까지 해서 저희가
어제는 내게 달려와요 거.
다섯 구절, 다섯 어절, 다섯 구절.
네, 다섯 구절 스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어제는 그 내게 달려와였고요.
네.
오늘은 포근히 안아입니다.
포근히 하나.
와.
다음 가사가 뭘지 굉장히 기대가 되죠?
자, 그렇다면 저희 이제 멤버들 소감 한 번씩 들어볼까요?
좋, 좋습니다.
일단 첫째 날은 수다를 떨어봤고요. 두 번째 날은 진지한 얘기를 해봤는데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오늘 공연하면서 느낀 거를 솔직하게 그냥 얘기하자 생각이 들었는데, 뭐 우선 아까도 얘기했지만 진짜 그 벌써 끝나나 싶을 정도로 정말 그 마지막 섹션 앞두고 이렇게 들어, 돌아오는 길에 아직 힘이 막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 덕분에 그런 힘이 나는구나 싶은 생각도 하고, 정말 시간이 빨리 갔죠, 그죠? 그리고 또 뭐 그리고 뭐 아까 보니까 그 또 플랜카드를 우리 시즈니가 아주 아주 그냥 센스 있게 막 머리 삭발되고 이렇게 팝송 같은 것도 준비해 주시고 아주 정말 그렇게까지 만들어서라도 저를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거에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좀 그런 재밌는 다양한 플랜카드까지 정말 잘 부탁드리겠고요. 정말 매번 느끼는 거지만 저희가 뒤에서 이제 이렇게 여러분 비출 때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이렇게 즐거워하는 모습, 뭔가 콘-, 콘서트를 보러 오실 때 준비하는 그런 마음까지 저도 느껴져가지고 뭔가 너무 뿌듯하면서 기분이 좋았고, 마지막으로 정말 제가 오늘 이제 공연 시작할 때 막 비타민도 먹어보고 막 스트레칭도 해보고 막 뭐 웜업 운동도 해보고 했는데 뭔가 힘이 잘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저기 돌출에서 춤을 따라 추는 분이 있었어요, 한 분이. 그거 보고 갑자기, 갑자기 몸이 풀렸다는 거, 그만큼 우리 시즈니가 정말 저한테 큰 힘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한 분 한 분 이 자리 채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오늘도 너무나 재밌게 해주셔서 고맙고, 여러분들도 오늘 여러분들 목 상태가 되게 좋던데요. 뭔가 너무 기분이 좋았고, 사실 어, 다 비슷비슷한 얘기지만 진짜 그냥 이 여섯 번 공연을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는 생각을 되게 들었고, 오늘이 만약에 마지막이었다면 진짜 미련이 되게 되게 많이 남았었을 것 같고, 어쩌면 여섯 번을 해도 미련이 남을 것 같은 공연인데, 아무튼 얼른 또 다음 주에 뵀으면 좋겠고요. 어, 여러분들 오늘 아까 제 오프닝 멘트 때 정말 우리 혼자서 하는 공연이 아니다 이런 완성시켜줘야 된다고 했는데 어, 거의 그 마지막 섹션 때는 특히 약간 진짜 우리는 약간 하나였어요. 그게 좀 되게 깊이 느껴졌고 여러분들도 느꼈나요? 그래서 그냥 진짜 오늘도 완벽하게 너무나도 멋지게 잘 우리의 공연을 완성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멤버들에게도 너무 고생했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연출, 그리고 또 우리 스태프분들 모든 이 공연을 위해 만들어주신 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각각 다양한 배경에서 이렇게 한 자리 한 자리를 채우셨었을 텐데 뭐 모든 사연을 모르겠지만 이렇게 그래도 열심히 우리를 보러 와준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집 돌아가시는 길까지 조심히 들어가시고 얼른 또 만나요. Thank you. 감사해요.
어, 그래서 형들이 좀 이런 되게 감동적인 얘기를 하면서 혼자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봤어요. 오늘 야식을 뭐 먹어야 될까? 왜냐면 제가 어제도 야식을 추천했었고 엊그제도 야식을 추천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아, 오늘은 좀 저녁일 수도 있겠다.
오늘은 저녁일 수도 있어요. 저녁.
무엇을 추천을 해드려야 이 콘서트의 이 감동이 그때까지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때까지 가서도 이 The Unity, The Unity가 이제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저는 오늘 이제 공연하고 또 며칠 쉬니까 오늘은 가볍게 치맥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그 치맥 인증샷 해서 올려주세요. 알겠죠? 진짜 꼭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거 칠 세, 칠 세 공연이라서 맞아요.
네, 제가 들었는데 이게 여러분 이 공연 칠 세예요, 칠 세.
치콜하자, 치콜.
아니, 맥콜 얘기한 거예요.
아, 맥콜.
치킨 and 맥콜.
콜.
치킨 and 맥콜.
맥콜이지. 아, 치, 치킨에 뽀로로 어때?
그리고 치킨 and 맥도날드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칠 세기 때문에 안 돼요, 여러분.
치킨, 치킨에 맥콜이죠. 치킨에 뽀로로.
네. <laughs> 네, 여튼 이렇게 또 먼 길 굉장히 와주셨을 텐데 지금 밖에 굉장히 춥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추운 걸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이 진짜로 따뜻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좀 따뜻하게 입고 다니셨으면 좋겠고 오늘 여러분 많이 놀았어요. 그러니까 또 밖에 나가서 놀지 말고 그냥 집 들어가세요. 알겠죠? 네, 집 들어가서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푹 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고마워요. 감사해요. 네.